네, 지금부터 불교여성개발원 여성불자 백팔 인회가 주최하는 제일 회 올해의 스님 시상식과 송년회 반 행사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내빈 여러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백담사 무금선원 유나 영진스님 오셨습니다. 석불사의 주지 경륜스님 오셨습니다. 사회복지법인 연화원 이사장이시고 광림사의 주지이신 해성스님 오셨습니다. 연곡사의 주지이신 원묵스님 오셨습니다. 불교 여성개발원 김외숙 원장님 오셨습니다. 불교 여성개발원 삼, 사 대 원장이시고 여성불자 백팔 회 초대회장 김인숙님 오셨습니다. 네, 역시 불교여성개발원 오 대 원장 이은영님 오셨습니다. 불교여성개발원 구 대 원장이시고 백팔 회 이 대 회장 노숙령님 오셨습니다. 불교여성개발원 부원장이시고 백팔 회 사 대 회장 이영민님 오셨습니다. 네, 이외에도 여러분 한 분 한 분 다 소개해 올리고 싶습니다만 시간 관계상 다 소개해드리지 못하는 점 따뜻하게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하신 모든 분들을 위해서 따뜻한 박수 한번 부탁드리죠. 네, 이제 불교여성개발원 여성불자 백팔 인회 전재성 회장님 모시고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은 이 시상식을 계기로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를 실천하는 참된 불자로 더욱 정진하겠다는 다짐을 깊게 가져봅니다.
네, 이러한 성과는 바로 여성불자 백팔 인들이 존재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어서 김인숙 백팔 인회 초대회장님을 모시고 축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인숙입니다. 오늘 정말 제가 느낀 거는 아, 바로 내가 이 자리에서 거룩하신 스님들에게 기하는 자리를 이렇게 부처님께서 베풀어 주셨다고 굉장히 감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제일 회 올해의 스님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여성불자 백팔 인회는 그동안 각 분야에서 공적이 크신 스님을 제일 회 올해의 스님으로 모셔서 감사의 뜻을 전해드리는 그런 마음을 갖고 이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시상식에 앞서서 올해의 스님 선정 과정을 알려드립니다. 여성불자 백팔 인회에서는 지난 구월에 안혜원 추천위원장을 중심으로 추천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월 초에 제일 회 올해의 스님 선정을 위해서 공모했습니다. 이후 시월 이십팔일 추천위원회에서 올해의 스님 추천 대상 스님을 선정한 후에 십일월 오일 여성불자 백팔 인회 선정위원회에서 엄정한 심사를 거쳐 수행, 교육, 봉사, 포교의 네 개 분야의 네 분의 스님을 선정했습니다. 제일 회 올해의 스님은 백담사 무금선원 윤하이신 영진스님, 그리고 석불사의 주지이신 경륜스님, 광림사의 주지이신 해성스님, 연곡사의 주지이신 원묵스님, 이 네 분이 되셨습니다. 여성불자 백팔 인회 선정 제일 회 올해의 스님, 법명 영진스님, 직위 무금선원 윤하, 분야 교육. 여성불자 백팔 인회는 불교의 발전과 재가자의 수행을 위해 공헌해 오신 그의 스님을 제일 회 올해의 스님으로 모시고 그 공로에 보답하고자 감사의 뜻을 올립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오일 불교여성개발원 여성불자 백팔 인회 회장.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상을 받으시고 잠시 예. 축하드립니다. 경륜스님. 고맙습니다. 네, 함께 사진을 잠깐 찍으시고요. 법명 해성스님, 직위 주지, 분야, 봉사, 이하 내용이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음. 교수님, 네 분, 법명 원묵스님, 직위 주지, 분야, 포교. 네, 이하 내용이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오일 불교여성개발원 여성불자 백팔 인회 회장. 축하드립니다. 원묵스님.
옛 바람의 면모를 되찾고
우리나라에서는 안 줄지만 이것도 머지 않았습니다. 줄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럴까? 급하지 않으니까 그래요. 여러분 정말 절실하면 뭐라도 잡으려고 하죠. 부처님이라도 찾으려고 하죠. 그런데 이게 풍부해지니까.
네, 이것으로 불교 여성개발원 여성불자 백팔 인회 제일 회 올해의 스님 시상식과 송년회 밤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내년 이 자리를 기약하며 늘 건강하시고 안녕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